정부의 기업가치 제고 계획, 이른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다만 기업의 자율성에 초점이 맞춰지자 실효성 논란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 밸류업의 원조 국가인 일본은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유수민 기자입니다.
서울 여의도 콜레드 호텔에서 열린 자본시장 밸류업 국제세미나 현장입니다. 일본의 기업가치 제고 성공 사례와 국내외 전문가들의 제언을 듣고 국내 자본시장의 밸류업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김주현 금융위원장, 이복현 금융감독원장, 서유석 금융투자협회장 등 금융투자업계 수장들을 비롯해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우선 김주현 금융위원장은 인센티브 제공 등 할 수 있는 모든 지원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서유석 금융투자협회장은 한국 증시는 다른 국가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평가를 받고 있다며 밸류업을 경제 선순환 정책으로 평가했습니다.
저성장, 저출생, 고령화 시대의 돌파구가 될 수 있는 경제 선순환의 정책이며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대승적 차원의 문제입니다.
밸류업의 원조 국가로 꼽히는 일본 역시 세제 인센티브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これが12月にですね、発表されまして、さらに、今年の1月にですね、先ほどご説明申しました抜本的に拡充された NISA が始動すると。
세제 인센티브, 금융교육 등 정책 성과를 시장 참여자들이 체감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키움증권 전략기획부 부장 김찬 전무입니다.
이외에도 자본시장에 가계자산을 유입시키는 구조적 개혁과 해외 투자자와의 적극적 소통을 성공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과거에 2008년 금융위기 당시에 비과세 한국 화학개미들이 미국 나스닥 지수 상승세에 일조하고 있는 게.
여전히 밸류업에 대해 더 논의할 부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기업 지배구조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을 주주로 확대하는 한편 법제화를 통해 경영 판단의 원칙을 명료히 함으로써 실효성을 확보하는 등 균형 잡힌 시각에서 보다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기업 지배구조 개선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금융투자협회는 세미나에서 나온 의견들을 바탕으로 밸류업 성공을 위한 방안들을 지속적으로 논의할 방침입니다. 팍스경제TV 유수민입니다.